아. 오, 차돌 깍두기 볶음밥. 이야.
네모내가지고 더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아.
무슨 봉?
면봉이라 부르잖아. 면봉.
문봉.
면. 동그란 면.
아이, 괜찮아. 맛있게 먹어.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피씨방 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커플방 앉았어요, 여러분. 수연이가 또 맛있는 것도 사주고.
오늘
아이고.
오늘 엔시티 화이팅!
오늘 우리 둘이 모인 이유는 엔시티 티켓팅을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용병 제가 모셔왔습니다.
맞아요.
예.
오늘 이렇게 떡볶이랑
맛있는 감자탕 볶음밥.
감자탕 볶음밥도 있습니다.
응. 같이 나와 먹자, 다.
왜냐면 당신의 이 정도의 열정은 그치, 팬, 팬가입까지 할 줄 몰랐지 내가.
너 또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수연아? 아, 너 그랬어? 그냥 약간 라이트하게 팔 줄 알았지?
음, 응.
근데 뭐 맨날 엔시티나 올려대고 좀 징그럽게 굴었잖아, 내가. 인스타에 진짜 징그럽게 맨날 올렸어요, 제가. 징그럽게 또 많이 봐주더라고, 수연이는. 유일하게 그래서 답장해주고, 도영이도 외워주고, 다른 애들 말이지 뭐, 지 할 거 하느라 관심도 없어.
원래 재현이 아니었어?
근데 전 도영이가 제일 좋아요. 도프예요, 도프.
귀엽잖아.
귀엽고 예뻐.
응, 노래 잘한다.
아! 헐! 헐! 네. 호! 호! 해! 후!
오,
후! 오, 재현이 멋있어? 후! <laughs> 진짜 미치겠네.
나 이것만 알아.
나도 이것만, 이게 제일 그거잖아. 메인.
겨드랑이 보여주는 춤. <laughs> 곁담춤, 곁담춤.
오! 곁담춤. 야, 야, 찍고 있냐? 아우. 엔시티 티켓팅 성공. 귀여워. 야! 아, 아. 잠깐. 야!
너무 떨려. 막 다 벗고 싶을 지경이야 지금.
벗으면 안 돼요. 노출, 노출로 그거 법에 걸려. 안 돼.
나 근데 여기 안에 또 티셔츠 입었어.
아, 더워?
오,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야, 점점 느려지고 있다, 야. 어?
그지?
어, 에프 파이브가 야, 이젠 사, 사 분 남았다.
모든, 모든 스피드가 멈췄다.
나 지릴 것 같아.
지면 안 된다. 지면 못 간다.
<laughs> 방구석에서 즐겨야 돼. 그거 뭐 유튜브로 해주니까.
어, 그거 해주니까 라이브 봐야 된다. 진짜, 진짜 그것도 돈.
라이브도 돈 내나? 아, 차라리 뭐 그거. 아, 진짜 존나 슬프다. 그럴 바엔 안 보지.
슬퍼. 슬퍼.
진짜 나 안 볼 거야, 그러면.
그럴 바에요. 울어버리지.
나 이거 콘서트 안 돼서 나 탈덕할 거야. <laughs> 충격. 저 이거 콘서트 못 잡으면 탈덕할 거예요. 입덕하자마자 탈덕.
<laughs> 취소하고 탈덕하기.
야, 삼 분 남았어.
아, 깜발해.
어, 어.
오케이.
엔시티.
깜발해, 깜발해. 오, 시트. 삼 분도 안 남았어. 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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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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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깜발해, 요.
깜발해, 깜발해, 깜발해요. 깜발해, 깜발해, 깜발해요. 우리 미친 것 같아, 지금. <laughs> 좀, 야, 이러고서 하면 그냥 바로 노래방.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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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오십.
씨발, 이거, 오, 존나 쫄리네. 에프 파이브, 그 다음에 나 내 손 컨트롤 가 있는 거야. 오케이. 야, 쟤네도야.
씨발.
씨발! 씨발, 시즈니.
씨발, 안 돼. 우리가 잡아야 돼.
씨발, 내가.
씨발, 내 자리야.
씨발, 아니, 다 같이 가, 그냥.
내 자리야. 안 돼.
쟤네도네, 쟤네도네.
그래, 내가 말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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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 남았어. 어떡해.
일 분만, 일 분 이십.
도영아, 도영아, 힘을 줘.
오십팔 분 이십 초입니다.
도영아, 도영아, 내가 꼭 갈게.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저 무서워요.
이것도 씨발 집어치워.
근데, 근데 에프 파이브.
어? <laughs> 여기 했는데 안 돼. 또 옆에 가서 에프 파이브 존나 눌러.
근데 에프 파이브 하고 예매창 떴는데 에프 파이브 하면 안 돼? 알았지?
아, 씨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좆되는 수가 있어.
아, 아우, 좆되는 거야?
진짜.
괜찮아. 우리 아, 아가리 닥치고 시작해야 돼.
어, 엄마.
여기서 이제는 근데 둘 다 잡아버리면 어떡해? 그러면 이제 둘 다 동시에 하면
일단 빨리 들어가는 사람이 어.
말하자. 어. 야, 내 거 했다. 나 십팔 일이야. 씨발, 씨발. 어, 어, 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별거 아니야. 수강 신청이라고 생각해. 나는, 나는 수강 신청이라고 생각할 거야. 이거는 엔시티가 아니야. 이건 수강 신청이야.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 그래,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 너무 웃겨.
야, 나 수강 신청 맨날 성공했어. 올클했어.
아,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웃지 말고. 아, 내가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네, 정신, 정신.
정신 차려, 미친년아! 닥쳐!
아, 너무 웃겨.
닥, 닥쳐! 이럴 때 웃기는 거 아니야. 정신.
괜찮아. 어, 사, 자, 오십 초.
정신 차려. 정색해.
오십일 초. 야, 몇 초에 눌러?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칠, 오십칠, 오십오, 오십칠, 팔. 눌렀니?
씨발, 눌렀어.
눌러, 눌러, 씨발, 눌러, 눌러, 씨발, 눌러.
예매 대기 중입니다. 또 눌러.
잘했어요.
여기도 눌러. 야, 근데 여기가 예매 대기 중 떴어.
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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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나 된 거야?
어.
야, 야, 씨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laughs> 씨발, 내가 간다.
어, 씨발, 나 튕겼어.
씨발, 야, 이 병신아. 야, 그거를. 괜찮아, 나만 믿어.
잠깐만.
나만 믿어.
어? 미친.
야, 우리 광탈한 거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나 대...
야, 존나 무서워.
야, 지금 쟤네들 조용한 거 이거 못 잡았다. 아예 지금 접속 대기 중이야, 다.
아, 너무 빡세.
이거 몇만 명인데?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저 몇 분이야? 지금 일 분이야. 아.
이제 이 분 됐다.
아.
야, 지금 존나 이거 너무 기다리네.
너무 무서워요.
원래 이 정도 안 기다려? 그랬어? 엑소도 그랬어?
아니야.
엑소는 아니었어?
근데 보통 다 삼, 사 분은 이게 튕기면 삼, 사 분.
우리 근데 튕긴 거 아니지, 이 정도면.
아, 근데 모르, 모르, 모르겠어.
안정적인 진입이야?
근데 이 분에 들어가서 딴 거, 딴, 딴 거 F, 딴 거 F.
아, 야, 오십칠 초 눌렀는데 그러네? 너무 빡센데? 여기가 느린가? 그 정도 그건 아닐 텐데.
아, 아니야. 우리 아까 개빨랐어.
맞다. 야, 안 들어가신다고 하자. 이거 얘네 사이트가 지금 이상해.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왜 외계어 뜨냐고 그러잖아. 씨발, 나도 백백백 이런 거나 뜨잖아, 씨발. 이거 씨발 똑같은 백백백백백 뜨네.
그러니까 기다리자. 존버, 존버가 된다.
야, 그, 그래서 오늘 내 운세가 뭔지 알아? 한 발짝만 더 다가가면 원하는 걸 쟁취할 수 있어요. 한 발짝만 더 다가가. 한 발짝만.
존버하자.
<laughs> 존버하자, 존버하자.
존버하자.
야, 야, 진짜 한 발자국만 더 다가가면 돼. 응.
나
이 슬픈 화면만 자꾸. 이 슬픈 예매 대기 중입니다만 뜨고.
그래도 이건 뜨긴 했어요.
그래도 이거 두 개 진짜 살아남았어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살렸어.
죽인다.
이게 맨 처음 거. 맨 처음, 둘, 삼.
야, 너 죽인다. 아니, 십육 분이나 되니까 이러다가 누구 똥 싸러 가고 그러겠다, 야.
똥 싸러 가는 김에 이제 망하는 거지.
<laughs> 그럴 것 같아.
시사, 시도 싸면 안 돼, 이때.
그냥 여기서 지려야 돼. <laughs> 집이면 솔직히 지려도 되는데. <laughs> 그렇잖아, 내가 치우니까.
요강, 요강 하고. 내가 십 년을 착취당했답니다.
예사로 이행시. 어, 깜짝이야. 예사로 이행시 가자. 예.
예사, 이 새끼들아.
사.
사랑해라.
<laughs> 야, 개웃었다. 예사 이 새끼들아 사망해라. 아, 이건 내가, 내가 넣어도 되겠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랑은 다른 텐션입니다. 저희가 티켓팅에 성공할게요? 안 할게요?
십, 아니, 아니, 아니. 성공했겠어요? 진짜 담배 피고 싶네요.
알려고 했는데 이렇게 희망 고문. 희망 고문이 갑자기 뜨더라고요. 아, 그래서 찾아봤어요. 어? 이, 이렇게 뜨는 거지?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남아있을까 했는데 아, 이건 아니라고.
그러니까 매진이랍니다.
어, 자리 없대요. 이미 그거 성공한 사람들 말로는. 그러니까 저희 그냥 오늘 시간 혼, 흩날렸어. 그래서 진짜 세 시간 날린 것 같아.
네 시간이지.
다섯 시부터였구나. 아, 네 시간이면 우리가 노래방 가지, 술 먹지, 밥 먹지, 뭐, 뭐, 다, 다 할 텐데. 막 놀도 할 텐데, 이게 뭐야. 근데 우리 수척해진 거 알아? 살, 살이 빠졌다? 아니, 진짜로?
지금 힘들어.
야, 너도.
와.
드디어 끝났다. 끝.
씨발.
<laughs> 존나 웃겨. 아,
에스엠은 제가 십삼 년, 십삼 년째부터 덕질을 했지만 바뀌지 않아요.
진짜 안 바뀌어요. 안 좋은 걸로. 오. <laughs> 그래서 힘이 빠졌어. 계속 마우스랑 이거. <laughs> 계속 이거 고치, 새로 고침 눌렀던 얘가.
일 층 눌러주시고요. 아니, 하, 이 시간에 내가 놀았지. 이렇게 희망 고문을 주면 안 되지.
우리가 뭐 시간이 그렇게 넘쳐나는 십 대도 아니고 우리 대학생인데.
남아 돌아요? 정말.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아, 예절샷?
예절샤? 장사 존나 안 되나 봐. 오! 친구는 샤워할 저는 시즈니. 장난 아니야.
이렇게 빡센 줄 몰랐어. 우리 한창 잘 나갈 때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 빡세긴 했어.
야, 팬이 진짜 팬덤 미쳤나 봐. 얘 고구마를 왜 이렇게 태웠어? 뭐 하는 거야? 존나 태웠네. 아이씨. 아, 던져버린다, 밖으로.
평소 같았으면.
에이! 진짜, 이씨. 고구마 이게 뭐야? 먹으라고 준 거야? 에이. 아, 미안해. 너무 많이 탔잖아.
아니 근데 이거를 우리가 티켓팅 성공했으면 이것도 저만 고구마 마타기도 하고
이건 너무 심해.
너무 심하다고.
고구마 너무 탔어요, 여러분. 아니, 화면으로 보니까 진짜 개까매.
참, 참 고구마야. 그거는 그거.
오! 존나 잘해. 아.